500여 명의 청소년들이 저마다 부푼 가슴을 안고 온 자리, 한껏 꾸민 깃발이 펄럭입니다. 하나하나 참여 기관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각자의 구호로 소개하고 우렁찬 함성으로 화답합니다. 전국 문화재단에서 운영하는 꿈의 예술단 소속 청소년들, 그리고 일본과 태국, 말레이시아의 청소년 합창단이 함께 모인 꿈의 페스티벌입니다. 꿈의 오케스트라 4개 기관, 꿈의 무용단 12개 기관 등 모두 20개 기관에서 참여했습니다.
친구들하고 소통하면서 춤추는 거 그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말도 하고 같이 재밌게 노는 거 기대하고 있어요.
태국에서 날아온 합창단원도 새로운 나라, 새로운 친구들 속에서 함께할 시간을 기다립니다.
I'm really grateful for being here, getting invited to participate in this exchange program and getting to see like many people such as like Japanese, Malaysian, and of course Korean. And I hope that in the future we get to visit this place again.
지난 2010년 꿈의 오케스트라로 시작된 꿈의 예술단은 2022년 꿈의 무용단, 지난해 꿈의 극단, 올해는 꿈의 스튜디오까지 분야를 넓혀가며 전국 113개 거점 기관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무상음악 교육 프로그램인 엘 시스테마에서 착안된 꿈의 예술단은 빈부와 장애를 넘어 문화예술을 청소년에게 보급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지역의 청소년을 모아 악기를 가르치고 무대에 서게 하는 등 어려서부터 문화적 토양에 익숙해지게 한 겁니다. 꿈의 예술단을 통해 아동 청소년의 문화예술 저변을 넓히겠다는 계획은 오늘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꿈의 예술단 소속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캠프로 만나는 꿈의 페스티벌은 그 연장선상입니다. 지난해 시작된 꿈의 페스티벌을 통해 전국 각지 청소년과 교류할 수 있게 할 뿐 아니라 함께 하나의 공연을 올리면서 협업의 가치를 깨달아갑니다.
자기랑 만나기 힘든 평소에 그런 사람들과 대화하고 소통하는 법을 배우는 것 같고요. 또 예술이 그거를 위해서 큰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 이런 폭넓은 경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풀향 가득한 어린 시절, 온갖 사회적 장벽을 넘어 예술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빛는 시간. 이 작은 경험이 훗날에는 각자 삶에서 든든한 토대가 되기를 바라는 열망 속에 또 한 계절이 여물어갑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